모든 새집 주인은 라돈 검사를 해야 하는 이유. 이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세요. 필요한 검사와 시기를 알아보겠습니다. 라돈이란 무엇입니까? 첫째, 무색 무취의 방사성 가스입니다. 둘째, 폐암의 두 번째 주요 원인입니다. 셋째, 집에 위험한 수준으로 축적될 수 있습니다. 테스트 일정. 첫째, 집을 구매하기 전 라돈 사전평가. 녹색, 황색 또는 적색. 둘째, 첫 난방 시즌 라돈 사전 평가 결과와 관계없이 장기 테스트를 실시. 지속적인 테스트. 첫째, 3년마다 테스트 필수사항. 둘째, 주요 주택 개조 후 장기 테스트가 중요한 이유. 단기 검사는 계절적 변화를 놓칠 수 있습니다. 장기 테스트는 집의 라돈 수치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. 기다리지 마세요. 가족의 건강이 위태롭습니다. 지금 바로 공인 라돈 전문가에게 문의하거나 온라인으로 테스트 키트를 구매하세요. 이 정보가 필요한 새집 주인들과 내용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.